중득.
형 이렇게 보니까 살 많이 쪘네. 완전 제철 피카츄네. 살오른 거봐. 노란 뚱땡이 그 자체.
야, 이 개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중득.
피카츄님 빨강색 했고 노랑색 했으니 다음은 파랑색.
개새끼야.
꼬부기 가나요?
야, 이 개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피카츄! 정화석화! 피카 피카! 슉슉슉. 개씨발 피카츄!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버터플 야도란 피존트 또가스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맞아. 산에서 들에서 때리고 뒹굴고 사막에서 정글에서 울다가 웃다가 서로 만나기까지 힘들었어도 우리는 모두 친구. 피카 피카. 내가 원하는 걸 너도 원하고 마주 잡은 두 손에 맹세해. 힘을 내봐 그래 힘을 내봐 용기를 내봐 그래 용기를 내봐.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아름다운 우리 추억 기억해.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너와 나 꿈을 위해 위해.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아직 그 여러분들 제 방송 더 컸으면 좋겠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주신 돈 저한테 막 살사고로 막 쓰지 않고 정말 더 방송에 투자 많이 해가지고
그때는 이럴 줄 몰랐지.
아,
그때는 이럴 줄 몰랐지 씨발.
정말 더 커서 먹이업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피카츄 할 수 하고 있을 줄 몰랐지 씨발. 나도
감사합니다.
나도 이렇게 피카츄 하고 있을 줄 몰랐지 씨발 진짜로. 그래도 뭐 이천육백 명 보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요즘 그래도 천 명씩 꾸준히 봐주시는데 그래도 천 명씩 꾸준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중득.